안녕하세요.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입니다. 2021년 11월 25일 오늘의 에어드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말씀드릴 코인은 로보코인이고요. 아직 Twitter에서 하나밖에 게시물이 없어요. 그래도 우선은 뭐 많은 1300명 정도의 팔로워가 있고 Trustline도 아직 10,000건이 안 되네요. 그래서 미리 추가해 놓으시면 나중에 airdrop 소식이 나오면 airdrop을 조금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그리고 MLN 이 토큰의 airdrop이 예정이긴 한데 이제 여기 생태계에서 사용하는 NFT 토큰인 이 NET 토큰이 또 airdrop 진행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이미 조금 10,000개 정도 신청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거 추가하셔서 이 MLN 토큰이 그래도 팔로우 수도 엄청 많거든요. 엄청 많고 생각보다 조금 생태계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넷코인 이것도 한번 알아보시고 추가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코인은 XRPL 해피캣이고요. 이것도 팔로우 수가 생각보다 많고 Twitter 개수도 많아요. 그래서 활동을 조금 열심히 하는 것 같긴 한데 뭐 역시 뭐 밈코인 같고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2만 개 Trustline이 이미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Twitter 내용이 많으니까 Twitter 내용 확인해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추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소개시켜 드릴 토큰은 ARCVERS라는 토큰이고 뭐 이제 뭐 생태계를 좀 구축하면서 만드는 것 같은데 뭐 아직까지는 소식이 많지는 않아요. 그리고 Trustline은 거의 16,000개 정도 추가가 되어 있고 뭐 약간 우주 관련해서 뭐 NFT도 만들고 뭐 이런 생태계를 뭐 만든다고 해요. 그러니까 뭐 행성, 별, 뭐 문명 이런 거를 이제 NFT화 한다라는 뭐 얘기가 있는데 한번 뭐 생각해 보시고 괜찮으시다 싶으시면 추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토큰은 페페 더 프로그 이거고요. Currency code는 페페고 이것도 팔로우 수가 굉장히 많아요. 이것도 약간 밈 겸 약간 NFT 뭐 이런 토큰인 것 같고 언제 airdrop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25,000개의 Trustline에 5억 개의 이 코인을 airdrop 해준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 11,000개 정도의 Trustline이 추가가 되어 있으니까 추가해 놓으시면 좀 안정적으로 airdrop 진행할 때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다음 소개시켜 드릴 코인은 다트 NFT 뮤지엄이고요. 그리고 얘네도 팔로우 수가 생각보다 많고 12월 10일 날 4만 개의 Trustline에 대한 airdrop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이 airdrop 뭐 영상 한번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보면은 32,000개니까 꼭 4만 개 안에 들 수 있도록 영상 시청하시면 추가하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간단하게 한 6개 airdrop 소식 전해드렸고요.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빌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